경찰과 국정원 방첩사 등은 드론으로 부산 해군기지 등을 불법 촬영한 중국인 유학생 세 명의 노트북과 휴대전화에서 삭제됐던 오백삼십 장 정도의 군사시설 촬영 사진을 복원했습니다. 함께 삭제됐던 중국 공산당 소식지와 중국 공안 간부 두 명의 연락처도 복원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모두 칭다오시 공안국 소속의 과장급 간부로 파악됐습니다. 수사당국은 중국 유학생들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기지 인근의 야산을 답사하며 드론을 띄울 장소를 물색하고 이듬해 삼월 미 핵잠수함 등을 찍는 등 조직적으로 군사시설을 촬영한 정황도 확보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사당국은 유학생들이 누군가의 지시를 받고 촬영한 뒤 이러한 촬영물을 넘겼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교신 기록을 추적하는 데 수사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수사당국 관계자는 중국 정보기관과의 연계성 여부 등을 폭넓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중국 당국과의 관련성이 확인돼도 간첩죄 적용은 어려운 상황. 현행 간첩죄는 적용 범위가 적국에 한정돼 있어 북한을 제외한 중국 등 외국에 대한 간첩 행위를 처벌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 간첩죄 적용 범위를 적국에서 외국으로 확대하는 형법 개정안이 어제 국회 법사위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주한 중국대사관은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민감한 장소에서 드론을 띄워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하라며 자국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